오늘은 음, 쿠키런 킹덤을 해볼 건데요. 어, 음, 제가 일단 벌써 어, 제가 제가 바로 호밀맛 쿠키를 뽑아버려가지고 지금 쑥쑥대고 있거든요.
생활비? 현상금 사냥으로 충분하지.
일단 해볼게요. 음, 나갈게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걸 텐데 일 다시 육 호밀맛 쿠키.
각오해라, 애송이!
잠깐만요. 계속 가기.
이번 건 좀 매울걸!
호밀맛 쿠키 뽑았어.
행운이 따르기를.
클로버 맛 쿠키.
명예를 위해!
명예를 위해.
치!
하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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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
음, 하고요.
치! 각오해라, 애송이! 이번 건 좀 매울걸!
이건 좀 매울까? 음,
명예를 위해! 행운이 따르기를. 왕의 축복! 이번 건 좀 매울걸!
겁나 크네. 어, 겁나 크네. 야, 근데 그, 근데 그 와중에 호밀맛 쿠키랑 칠리맛 쿠키랑 한 번도 안 먹었네. 곰젤리 마을. 일단 저는 여기 밑에 있는 이거는 지금 제가 십삼, 십삼, 어, 삼십구 그 정도 하고, 그, 그 다음에 한꺼번에 먹을게요. 여기 밑에 다이아 주는 거는. 응? 별, 별모네.
곰젤리 마을.
우와, 쿠키 너희들은 우리들은 귀엽. 잠깐, 너희 쿠키는 안 되겠다고. 음, 좋은 말 할 때. 아, 나 나도 먹을래. 더 먹. 어, 산책을 하면 우리 빨간. 어, 근데 그늘. 어, 로얄 우리가 그래. 그럼 부탁할게 곰. 숲속에서 이런 곰젤리들 보면 구해줘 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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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런 거 이런 게 아빠가 말한 <laughs> 보물상자 아래에 깔리는 걸 보다니. 이것도 좋은 추억이 되겠어.
나 아까 뭐, 뭐 나왔는지 못 봤어.
지금까지 항상 혼자였어.
이거 한번 쿠키 생각해보자. 예.
혼자가 나쁘지만은 않아.
음, 아, 응, 응.
공주는 내가 구하겠어. 갑옷의 무게가 더 무겁게 느껴지는군.
젤나무수. 어, 민트 초코 쿠키? 맛있겠다.
각오해라, 애송이! 이번 건 좀 매울걸! 왕의 축복!
민트 초코가 바삭바삭. 아, 아 진짜. 아, 또 필요한다.
명예를 위해!
아, 민초, 민초파분들 죄송합니다. 그래서 저는 민초가 싫어가지고 우리.
이번 건 좀 매울걸!
행운이 따르기를.
민초 좋아하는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저는 안 넣었어. 네, 놀리는 거였다고요?
명예를 위해!
아니, 놀리는 거 아닌데. 무슨 놀리는 거예요?
이번 건 좀 매울걸!
놀리진 않았어. 음, 뭔 소리야? 비슷한.
각오해라, 애송이!
이번 건 좀 매울걸.
내가 거기 숨어있으면 뭐죠? 다 아마 손해가.
싫어. 난 절대로 그 곰젤리를 먹지 않을.
이 편식쟁이 같으니라고.
물에 눅눅.
그래? 하얗고 고소한 우유가 네 설탕을 다 녹여버려도 괜찮은 거냐? 에?
우유? 우유라고? 안 돼.
너무 시. 우리가 구해줘야 해.
맞아, 저거 너무 싫어.
행운이 따르기를.
명예를 위해!
각오해라, 애송이! 왕의 축복! 이번 건 좀 매울걸.
빠밤, 빠밤.
모두들 고맙.
왜 이런 곳?
난 오래 노. 그런데 이걸 아마.
전에 혹시 오, 큰일이다. 곰젤리들을 구해야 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냥. 귀찮으니까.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음, 여기까지만 하고요. 뭐요? 네. 이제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런닝머신 난다. 아! 이제 그냥 끝날게요.